자, 일단은 카드 한 마리당 치킨 오십 마리 계속 진행해 볼게요. 일단은 얘기하면서 오로지 카드만 노립니다. 저는 어차피 뭐 전설 뽑아봤자 파는 거밖에 안 되니까 오로지 카드만 노립니다. 무기가 세 개라서 카드가 잘 안 나오나? 오 퍼센트! 왔어! 팔 퍼센트 할만해. 아, 그랑카인입니다. 이번에 팔 퍼센트 할만하다. 진짜 할만하다. 진짜 진짜 할만하다. 옆에 전설도 있다. 얘는 안 나올 거 아니야. 딱 좋아. 아, 좆됐다 이거. 기회 더 주는 보너스 그런 거 없니? 끝이야? 돌아가. 그냥 끝. 확정. 씨. 자, 이번엔 주겠지. 팔 퍼센트 맥시멈이죠 이게. 할만해. 진짜 솔직히 팔 퍼센트가 뭐 빙다리 핫바지드냐.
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.
여기서 멈춰. 어? 됐! 잠깐만! 돌아가!
Nope. 가자.
어? 보너스! 제발! 그렇지! 두 개! 뭐야! 지워!
런.
왜 씨발 이걸 지워? 카드를 지웠어. 어? 비각인이 날라가고 차라리 보너스로 각인을 얻었다. <laughs> 팔을 법산대. <laughs> 씨발 잠깐만. 아니 개 족같은 게임. 아니 왜 지워? 아, 또 열리네? 오 퍼센트는 존나 잘 나오네.
짜잔.
씨발 잠깐만. 오 퍼센트! 아, 갑니다. 아, 진짜 하나 채우자. 어, 충분하잖아. 팔 퍼센트야. 됐다! 아, 절대 안 된다 이거. 여기서 멈춰. 보너스 없지? 끝이야? 서, 허무하게. 오케이! 지워! 왔어! 그렇지! 아, 카드를 지워. 그냥, 그냥 나오든가 애초에 전설을 씨발 왜 자꾸 지우는 거야. 이거 어렵다. 좆된다 형들. 이 카드 뽑으려는 거 씨발 사람 존나 미치게 만드네. 그만해야 되겠다. <laughs> 이거 안 되겠다 이거. 연금하는 사람 많이 없어 솔직히. 이런 건 이게 자기가 안 쓰는 템으로 연금을 해야 되거든. 솔직히 봐봐. 소과금 무과금용들이 영웅템을 연금 돌리고 앉았냐? 팔아야지. 팔아서 spec up 하거든. 영웅템을 뭐 어디서 얻었더라도. 그러면은 결국에 비각인이 같은 것들로만 이제 나오는 걸로 희귀템도 내가 안 쓰는, 내가 법사야. 근데 내가 기사템 희귀템이 있어. 그런 걸로 연금을 하려고 만들어 놓는 게 연금이지. 안 쓰는 템으로. 예인병 다 팔리는 템을 연금을 누가 돌리고 앉았냐고. 각인을 해줘야 돼, 각인을. 아, 삼 점 이 퍼센트 돌릴게요. 근데 오 퍼센트 아니면 돌리면 안 되지. 왔다, 오 퍼센트. 그랑카인. 아, 진짜 한 번 떠라. 진짜 한 번만 먹자.
한 바퀴 더 돌아. 나쁘지 됐다! 됐다! 떴다! 어, 보너스 안 돼. 맞다! 어? 아, 씨발년. 아. 개 족같은 게, 아. 자, 보너스가 뜨면 보너스를 받을지 말지는 내 선택을 주라고. 맞잖아요, 형들. 이 보너스를 들어갔다? 근데 내가 이 보너스를 받기 싫어. 난 만족해. 그러면 내가 선택이 아니 만들다 말았어. 지 맘대로 보너스 주고. 맞잖아요, 형들. 아니 또 각인이야. <laughs> 오 퍼센트 그랑카에 기대하지 말자. 그냥 쿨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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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하게. 안 됐네. 보너스 이번에 또 안 주냐? 보너스 없이 그냥 끝이야 설마? 됐네. 첫 번째만 안 지워지면 이거 맞아있다. 첫 번째 지워지지 마. 지워지지 마. 오케이! 전설 아니면 됐다! 왔어! 카드! 오케이! 오십 마리 맞아 있습니다! 그랑카인 교주변신! 아이나사도 하나 남았습니다. 뒤졌죠? 이것이 클래스. 마법방어력 삼. 끝이야? <laughs> 씨발, 내가 마방 잘 나와. 잠깐만. 이런 씨벌년이. 잠깐만요. <laughs> 잘못 뽑았네. 이런 씨벌년 어쩐지 나오더라. 아니 나는 물방인 줄 알고 내가 지금까지. <laughs> 아니 씨발, 잠깐, 이건 오늘 뽑아야 돼. 맞잖아 형들. 나 이거 못 참아. 이건 뽑아야 돼. 진짜 이거 얼마나 깔끔하냐 이것마저 하면은. 자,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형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복 받으시고, 추석은 지났지만 이번 연도도 다 대박나시고 내년도 대박나시고.
가자.
끝까지 가. 됐다. 제발 보너스 주지마. 끝났어. No 보너스. 하느님 보너스 나오지마. 아 씨발년아. 앞에서 다 주워져. 꺼져. 꺼져. 아, 두 번째. 아씨. 아, 존나 아쉽다. 보너스를 왜 이렇게 잘 주냐 씨. 아, 진짜 아깝다. 탱아, 그 조화석이랑 기운이랑 싼 거 사나?
네, 형님. 네. 네, 알겠습니다, 형님.
영웅템 싼 거 나오면 사고.
네, 알겠습니다.
너 다음에 한 번 더 해.